<clears throat> 우리 그 진도 다 끝나면
희한해요.
응? 뭐라고? <laughs> 진도 다 끝나면은 RPM 할 거야. RPM을 내가 복사해주면은 니네가 그냥 다 풀어와. 뭐 굳이 또 하나씩 풀면 또 졸리잖아, 그지? 이렇게 하시고, 용어는 내가 센 수학 줄게. RPM은 3월 중순 전까지는 다 끝내야 돼. 중간고사 범위까지 다시 한번 복습하는 거.
3월 중순이요?
네.
한 달 남았네요.
한 달이면 끝나지 뭐, 그지? 그리고 이제 3월 중순, 4월 되면 이제 시험 대비 교재 그 기출문제 만들어서 그거 이제 풀어서 마무리할 거야. 그럼 그 정도는 해야 돼. 갑니다. 1번. 326쪽에 1번. <clears throat> 자, 여기 봐봐. 얘가 무슨 말이야? 요거 먼저 한번 보자. 얘 X축으로 얼만큼 이동했니? 1만큼. Y축으로는 마이너스 B만큼 이동한 거지? 말이 뜻이 그렇다는 뜻이야. 이거에 의해서 마이너스 2,3이 A, 2로 옮겨졌대. 자, 그러면 X축으로 1만큼 움직였으니까 A는 얼마가 될까?
1,
마이너스 1이네, 그지? 그리고 A는 마이너스 1이고 3이 2가 된 거는 1만큼 빼기 한 거니까 Y축으로는 마이너스 1만큼 움직인 거지. 그럼 그게 이거니까 B는 1이지.
1,
이해가지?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2번. 자, 5, 마이너스 1이 3,4로 움직였대. 자, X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움직였지? 빼기니까. Y축으로는 5만큼.
5,
이게 만약에 숫자가 한 방에 이해가 잘 안 가면 뒤에서 앞에 거 빼면 돼. 그래서 이렇게 이동을 했더니 1, 마이너스 3이 어떤 점으로 움직이니? 뭐 이거 개쉽네. 마이너스 1,2네, 그지? 넘어가요. 자, 2번. 자, 이번엔 이제 그 제목을 보시면은 직선의 평행이동이라고 돼 있지. 이건 이제 함수가 이동하는 거야. 함수 이동할 때 조심하라 그랬어. 함수 이동할 때는 반대로 부호 하셔야 됩니다. 얘가 마이너스 1,1로 옮겼대. 자, x축으로 얼만큼 이동한 거니? 요거.
2만큼 이동한 거고 y축으로는 그치, 마이너스 3만큼 이동한 거지? 그래서 여기까지 해봐. 마이너스 1로 옮기는 평행 이동에 의해서까지 끊어봐. 얘가 지금 이동하고 싶은 거는 점으로 보아하니 요만큼 이동을 했다라는 뜻이고, 자, 우리가 3x 빼기 y 플러스 2는 0을 옮길 건데, 다시 한번요. 얘는 함수야. 도형이기 때문에 부호 반대로 옮기셔야 돼요. 얘랑 달라. 자, 그러면 x에다 뭐 대입해야 되냐? x축으로 2만큼 움직인다 했으니까 마이너스 2 하시면 되고요.
마이너스.
y는 플러스 3 이렇게 가면 돼. 정리하면 돼. 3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 플러스 2가 얼마지? 마이너스 7 이렇게 되네. 이게 이제 문제에서 보면 ax 마이너스 y 플러스 b는 0으로 옮겨졌대. a가 얼마일까? 3이고 b는 마이너스 7이지. 그렇게 하면 돼. 넘어가요. <clears throat> 3번입니다. 이번엔 2차 함수네요. 얘도 하는 일 똑같아. 자, 얘는 완전 제곱식을 먼저 한번 해볼까? 해봐, 니네가. 자, 문제에서는 이 함수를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p 플러스 2, p 플러스 2만큼 평행 이동을 시키래. 한번 해보자. 자, x축으로 p만큼이면은 이거 함수잖아. 함수 이동하는 거지. 그럼 부호 반대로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될까? x 마이너스 p 마이너스 1 이렇게 쓰면 되지. 이해가? x 옆에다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y축으로 요만큼 이동했을 때는 여기다 쓰지 말고 뒤에다가 그냥 더하기 하자 그랬지? p 플러스 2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이해가? 해서 이렇게 만든 함수가 문제 뭐라고 돼 있어? 꼭지점이 x축 위에 있다. 야, 한번 봐봐. 꼭지점이 x축 위에 있다는 거의 뜻이 뭐야? 이 꼭지점의 특징은 뭐뭐뭐 컴마 0이겠네, 그지? 꼭지점의 y좌표가 0이 될 수밖에 없다 이거야. 그지? 문제의 말뜻이 그렇다는 뜻이야. 자, 그럼 얘 중심 한번, 중심이래. 꼭지점 한번 구해볼까? 요거 0 되는 값. P 플러스 1 컴마 요 뒤에 있는 거 p 플러스 5가 되겠지. 그지? 요게 꼭지점인데 x축 위에 있어야 되니까 얘가 0이 돼야 된대. 자, p는요? 마이너스 5지. 안 됐어? 4번이요. 자, 거기 보시면 4번에 평행이동 x, y가 x 플러스 3, y 마이너스 3에 의해서 끊어봐. 플러스 3 동그라미 치시고요. x축으로 얼만큼 이동한 거야? 3만큼. y축으로는 마이너스 4만큼 이동했다는 뜻이야.
자, 요거에 의해서 이제 원방을 움직이라 이건데, 거기 원방 완전 제곱식 좀 한번 해볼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이거지. 맞지? 자, 요게 이동을 할 건데 x축을 얼마큼 이동한다는 거였지? 3인가? 맞냐?
네.
X축으로 3만큼, y축으로는 마이너스 4만큼 이동을 해서 밑에 있는 식처럼 된대.
마이너스
밑에 있는 식은 x-1 제곱 y 플러스 b의 제곱은 3이지. 이동해봅시다. 여기 x축으로 3만큼 이동한다 그랬으니까 뭐라고 쓰면 되냐면 x-3 이렇게 쓰면 되지. 그리고 요거는 y축으로 마이너스 4만큼 움직인다 그랬으니까 플러스 4 이렇게 되는 거야. <clears throat> 이거 정리해보면은 x-1제곱 맞지? 똑같지? 여기는 y 플러스 3제곱이지? 그럼 b는 3이 되겠지. 자, 그리고 너무 당연한 얘기라 내가 수업 시간에 얘기를 하지 않았는데 평행 이동한다고 해서 원의 크기가 바뀝니까? 그건 아니야, 그지? 그렇기 때문에 반지름의 크기는 똑같아야 돼요. A는 얼마일까요?
2.
2죠. 이렇게 됩니다. 잠깐만. 이게 내가 이 문제를 함수가 이동한다고 생각해서 문제를 풀었지. 근데 이런 방법이 있어. 요건 한번 얘기를 해야 되니까 2차 함수랑 원방 같은 경우는 그 함수의 고유적인 굉장히 중요한 점이 하나씩 있어. 2차 함수는 제일 중요한 점이 어디야? 꼭지점이지. 그지? 원방은 중심이지. 얘네가 이 함수를 나타내는 거의 뭐 제일 중요한 점이란 말이야. 근데 내가 이 함수의 이동이 아니라 점의 이동으로도 얘를 이해를 할 수가 있거든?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2차 함수가 x축으로 얼마, y축으로 얼마 이동을 했대. 그러면 꼭지점도 분명히 바뀔 거 아니야, 그지? 다른 거 말고 그냥 이 꼭지점만 가지고도 얘가 얼만큼 이동했는지 판단이 가능해.
알아들어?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지금 아예 설명을 해줄게. 지금 아니면 또 시간이 없으니까. 얘는 중심이 얼마니?
마이너스 2,
그치? 중심이 이거고 얘는 중심이 뭐야? 1, 마이너스 b지. 자, 중심만 가지고도 판단이 충분히 가능해요. 얘 x축으로 3만큼 이동했다며. y축으로 4만큼 이동, 마이너스 4만큼 이동했다며. 이렇게 해도 알 수 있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3이 나오겠네, 그지? B는 3이네. 그리고 뭐 반지름 안 바뀌는 거 뻔하니까 이렇게도 이해를 할 수가 있다고. 그러니까 알고 계시라고요. 넘어가요. 자, 333 5번. 자, 4,6을 x축 대칭, 뭐 너무 노잼이야. 그냥 바로바로 가자. P는 뭐야? 니네가 불러봐. X축 대칭하면 불러봐. 어떻게 돼?
콤마 마이너스
Y가 바뀌는 거라 했지? 부호가. 그 다음에 4,6을 이번에는 Y축 대칭 이동한 거. Y축 대칭이 뭐가 바뀌어요? X가 바뀌죠? 마이너스 4,6이지. 그렇게 나온 PQ라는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래. 지금 점 두 개 나왔지? 함수 만들으라고. 어떻게 해야 돼? Y는 ax 플러스 b에다가 둘 다 대입을 하시든지 아니면 기울기 구해서 a 넣고 대입을 하시든지 그건 알아서 하시고요.
A
할 수 있지? 점 두 개 나왔으니까. 넘어갑니다. 자, 6번입니다. 자, 원방을 y는 x 대칭, 여기 밑줄 쳐봐. Y는 x 대칭 이동. <clears throat> 자, 요걸 y는 x 대칭 이동을 하면, 자, y는 x 대칭이 특징이 뭐라 그랬지?
둘 다
네, x랑 y가 아예 바뀌어버리는 거야. 그럼 이렇게 돼, 봐. Y가 x가 돼요. 이거 바꿔서 쓴 거야, 지금. 이해가? 여긴 x, y가 돼요, y. 그럼 어떻게? Y 플러스 2제곱은 4 이렇게 된다고. 됐지? 그 대칭 이동한 원의 중심이 뭔데?
1 콤마 마이너스
그치? 이해가? 중심 위에다 이거 써주세요. 1, 마이너스 2. 그러니까 문제를 하나하나 따라와야 돼, 계속. 그 중심이 y는 ax 플러스 b 위에 있대. 그럼 여기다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0
대입하라는 얘기네, 그지? 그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2는 a 플러스 b죠? 자, 이 문제는 a, b를 따로 구하는 문제가 아니라 a 더하기 b가 얼마니? 얼마야? 마이너스 2지. 이렇게 가는 거야. 뭐야? 주밥이네. 7번이요. 자, y는 3x 플러스 2를 자, x축으로 a만큼. 그 다음 x축으로 a만큼 평행 이동을 하래. 한번 해볼까? 자, x를 바꿔야 돼. 평행 이동이다 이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y는 3의 x 옆에다가 부호 어떻게? 그대로 반대로. 반대로야, 반대로.
바꿔
이해 가 여기까지? X a만큼 이동했다고 해서 여기다가 부호 반대로 해서 넣은 것까지가 지금 평행 이동한 것까지야. 그거까지 끊어. 평행 이동한 후까지 끊으시고. 자, 그 다음 할 일이 뭐냐면 원점 대칭하래요. 자, 원점 대칭은 부호를 어떻게 바꾸는 거야? 둘 다 바꾸는 거지? 자, 그럼 둘 다 바꾸면 마이너스 y는 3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 플러스 2야. 됐지? 이해가 여기까지? 여기다가 정리를 한번 해보자. 마이너스를 곱하면 y는 마이너스 분배 하면 3x 플러스 3a 마이너스 2까지. 여기까지 된 거야, 지금 문제가. 그 직선이 뭘 지난대? 2,1을 지난대. 어떻게 해요? 대입하는 거지. 1은 6 플러스 3a 마이너스 2. 자, 계산하시면 돼요. A는 마이너스 1이다. <clears throat> 자, 이제 8번, 8번, 9번, 10번 딱 세 문제 남았다. 천천히 하지.
어.
<laughs> 8번이요. 자, 이거 점대칭이라 그랬어. 이거는 웬만하면 평면좌표에다가 이렇게 점을 뭐 평면좌표까지 완벽하게 할 필요는 없겠지만 점을 좀 찍어가면서 해야 돼. 자, 2, 마이너스 3을 마이너스 2,1에 의해서, 자, 여기 가운데 들어가는 점은 뭐뭐에 의하여 이런 말이 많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대칭 이동한 점을 구하래. 이거 A, B라고 놓읍시다. 그림을 웬만하면 그려주세요. 별거 아니지만. 자, 그러면은 이거에 대칭 이동을 했으면은 여기랑 여기랑 길이하고 여기랑 길이가 같지. 조금 더 쉽게 얘기하면 얘랑 얘랑의 중점이 얘라고. 그지? 중점 구해볼게. 2분의 2 플러스 A, 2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B. 얘랑 얘랑의 중점이 얘라고 해. 는 마이너스 2,1이다. 그러면 2분의 2 플러스 A가요, 마이너스 2고요. 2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B가 1이에요. 요거 계산하시면 되겠네요.
2 곱하면 마이너스 4 넘어가면 a는 마이너스 6. 여기는 2 곱하고 마이너스 3 넘어가면 b는 5. 이렇게. 이게 점을 점에 대해서 대칭을 시켰을 때 풀 수 있는 문제의 가장 기본입니다. 2번. 자, 2번은 그 원방이 있어요. 원방 완전제곱식 한번 빨리 해볼래? <clears throat> 자, 원을 3,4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원을 구하려. 자, 이건 특징이 뭐냐면 얘 중심이 뭐야?
5,0.
그쵸? 얘는 중심이 5,0이지? 그러면 여기하고 길이가 같게끔 여기 또 다른 원 하나를 만들으라는 거야. 중심 모르니까 A, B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의 중점이 얘인 거지. 이거 할 수 있지. 니 빨리 해봐. AB가 뭔지. 자, AB가 뭐 나오니?
1,8.
1,8? 1,8이 나왔어. 그럼 얘는 1,8이 중심이 되는 원이잖아. 그럼 어떻게 써야 돼? x-1제곱 y-8제곱. 자, 그리고 중요한 거, 대칭 이동을 하든 평행 이동을 하든 원의 크기는 안 바뀌어요. 반지름 1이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넘어갑니다. 5번이요. 자, 1,4를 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의 좌표를 구해라. 자, 어떤 점을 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한 이런 상황은 이 문제를 풀 때 수직 이등분선 내용으로 문제를 푸시라고 했었어요. 다시 한번 얘기하면 이거랑 이거랑 중점 얘가 지나가. 또 하나 얘랑 얘랑 기울기 하고 얘하고 수직이다. 이렇게 두 가지 100% 맨날 나오는 내용이야. 자, 1,4를 얘를 1,4라고 합시다. 이 직선은 y는 2x-3 이고 여기는 a, b야. 자, 그럼 한번 해볼게. 1번 중점 한번 구해볼까? 중점이 뭐니? 얘랑 얘랑 중점 2분의 네, a 플러스 1, 또 2분의 b 플러스 4지.
A 플러스 1.
이 중점을 얘가 지나가지. 대입할 수 있지. 어떻게? 2분의 b 플러스 4는 2 곱하기 2분의 1 플러스 a 마이너스 3. 요거 정리하면 a, b에 관한 식 분명 하나 나오겠지? 하나 또 필요하죠? 두 번째 할 일이 뭐야?
기울기지. 여기 기울기 얼만데? 2지. 그럼 얘 기울기는 뭐가 나와야 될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와야 돼, 그지? 그럼 기울기 한번 구해볼게. 뒤에서 앞에 거 뺀 거 분의 뒤에서 앞에 거 뺀 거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와야 된다. 그럼 이거는 또 이쪽에다 곱하시고 이건 또 이쪽에다 곱하시고 그러면 2b 마이너스 8는 마이너스 a 플러스 1 나오지. 이것도 연립하면은 ab 나오겠지. 그렇게 구하는 거야. 자, 갑니다. 또 2번. 아, 이건 여기다 옆에다 쓸게. 자, y는 2x 마이너스 1이라는 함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y는 x 플러스 3 이라는 직선이 있는데 이 직선에 대해서 이거를, 아, 내가 말을 잘못했다. Y는 2x 플러스 1이고요. 아, 2x 마이너스 1. 이거를 이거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래. 이거 구하라는 얘기지? 이거 어떻게 구할까? 어렵네. 야, 대칭 이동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하고 똑같은 거지. 그럼 여기 있는 점 하나를 예를 들어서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랑 같다 하면 되겠네? 그냥 그렇게 하면 되나? 그러면 뭐지? 직선 구하는 거네? 잠깐만, 2번은 조금 이따 하자. 나 지금 생각이 안 나. 10번 가자, 10번. 10번은 이거 밑에 그림 보지 마시고요. 이거는 그림을 좀 써줘. 0,2하고 문제 다 끝나고 여기가 A야. 0,2고 B는 6,3이래.
이렇게 AB라는 점이 있는데 X축 위를 움직이는 점 중에서 AP 더하기 BP가 최소가 되는 값을 구하래. 이게 무슨 말이냐면 P를 내가 만약에 대충 여기쯤 둔다고 치자. 그러면 AP 더하기 BP는 요거 두 개를 합치라는 얘기야. 그지? 근데 야, 선 두 개를 합치는데 이게 최소가 되는 값을 생각하는 거는 진짜 너무 어려운 일이야. 차라리 이렇게 되면 구하기 쉽지. 그래서 우리는 얘를 일자로 만들 거거든. 근데 일자로 만들려면 내가 요 점을 하나를 여기 한번 대칭을 시켜볼게. 그럼 일단 얘는 6,2니까 여기다 밑에다 x축 대칭하면 6, 마이너스 2지. 이해가? 그래서 지금 현재 P점을 내가 여기다 놨기 때문에 이렇게 꺾여 있는 거 아니야, 그지? 최소가 될 때는 이 둘이가 일자가 될 때가 최소야. 그지? 그래서 P를 어디다 둬야 되냐면 여기다 두시면 돼요.
이거 블락으로 들었던 거.
맞아. 여기에도 있어. 다시 한번 얘기해 줄게. 얘 더하기 얘가 최소가 되는 값을 구하는 건데 얘를 일직선이 되게끔 대칭을 시키면 얘랑 얘랑 길이가 같으니까 AP 더하기 BP를 이거 대신 얘로 문제를 풀 수 있다고. 그럼 얘가 이렇게 일직선이 될 때가 제일 짧을 때 아닙니까? 그죠? P점이 여기 있으면 이렇게 꺾인단 말이야. 그럼 최소가 안 나오니까 이때가 최소라고. 그럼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두 개 합친 걸 구하는 거니까 차라리 이 점하고 점하고 거리 구하면 끝나는 거지. 그렇게 풀면 된다 이거야. A는 0,2고 여기는 6, 마이너스 2니까 거리 구하면 돼. 빼고 제곱, 빼고 제곱. 이렇게 하면 2루트 13 나오겠지, 그지? <clears throat> 끝이야? 아까 저거 한 문제 남았지? 잠깐만, 나 저거 생각이 안 나지? 잠깐만 기다려봐. 지금 직선을 직선에 대칭시켜서 직선을 또 하나 만들라는 얘기거든? 저거 직선으로는 해결이 안 돼. 직선이 아니라 점 하나를 대표적으로 예를 들어서 풀어야 돼. 내가 여기 점 하나를 A, B라고 합시다. 여기 점 하나는 제가 X, Y라고 할게요. 이렇게 두 점을 잡았을 때 여기 길이하고 이렇게 두 개가 대칭이니까 이 직선에 대해 대칭이니까 두 개의 가운데 점은 y는 x 플러스 3이지. 그러니까 아까 점 두 개랑 직선 있을 때 수직 이등분선 있었지. 그거랑 똑같은 상황인 거야. 이거 다 지우고 요 노란색이랑 노란색이랑 선 하나만 두고 보면 똑같은 거야. 아까랑 상황이. 그러면 요걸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은 요걸 A라고 하자. 요걸 B라고 할게. 일단 1번 AB의 중점.
AB의 중점은 어떻게 되냐면 2분의 A 플러스 X, 2분의 B 플러스 Y지. 이 중점을 얘가 또 지나가요, 그지? 대입하자고. 아, 이거 문자가 겹치는구나. CD로 갈까? CD로 갈게. 그럼 여기도 CD. 그럼 대입하면 2분의 B 플러스 D는 2분의 A 플러스 C 플러스 3이야. 2를 다 곱하면 여기까지 정리하고 일단 건들지 마. 다음 두 번째 할 일. 기울기. 지금 AB의 기울기. AB 기울기는 C-A분의 D-B거든. 이게 얼마가 나와야 되냐면 얘 현재 기울기 1이잖아. 그럼 수직이니까 얘는 기울기 얼마 나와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나와야 되지. 그래서 여기다 곱하면은 D-B는 마이너스 C 플러스 A야. 이렇게 나와. 자, 그러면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걸 정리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봐봐. 내가 지금 C, D라고 했잖아. 우리가 지금 구할 게 이 점을 구하는 게 아니라 이 직선을 구해야 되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C랑 D 사이의 관계식으로 정리를 하면 돼. 그러니까 여기든 여기든 CD는 지워지지 않게끔 만들어야 돼. AB가 지워지게끔. 정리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깔끔하게 하는 방법이 없을까? 이거 한쪽으로 다 넘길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C B 플러스 D는 6이고 요거는 마이너스 A 플러스 C 마이너스 B 플러스 D는 0이야. 요 두 개를 잘 연립해서 C랑 D가 남게끔 하면 되지. 근데 안 되나? 지워지나?
안 되네요.
왜 안 되지? 잠깐만. 요거 A, B 이거 지나가지. 저것도 넣자. B는 2A 마이너스 1이네. 그럼 B 한번 넣어볼게. 아유, 참 힘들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C 플러스 2A 마이너스 1.
이거고, 밑에도 넣으면 마이너스 2 플러스 c 마이너스 2a 플러스 2 플러스 d는 0. 그럼 정리를 해보면 a 마이너스 c 플러스 d는 7이고 밑에는 마이너스 3a 플러스 c 플러스 d는 마이너스 1이네. 이렇게 식이 두 개 나오네. 이렇게 하면 가능하지. C랑 D만 남기면 얘가 안 지워지게끔 하고 A만 지워지면 끝나는 거거든? A 어떻게 지우면 될까? 요거는 위에다가 3을 곱해야겠네. 3을 곱하시고 여기 21 그리고 더하면 되지. 그러면 마이너스 2c 플러스 4d는 20. 그러면 마이너스 2로 나누면 이렇게 나오지. 지금 C랑 D가 B의 점이었기 때문에 XY로 바꾸면 끝나는 거야. X 빼기 2y는 마이너스 10 이렇게. 참 힘들게 구했네.
너무
자, 여기까지 고생하셨습니다.